네, 안녕하세요. 빨간축구입니다. 2차전지 재활용 관련 업체죠. 새빗켐. 네. 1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. 또 많이 들어왔죠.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35,000원, 수요예측 경쟁률은 1,700 정도 나왔고요. 뭐 아주 최상단은 아니고 중상 정도 되는 수요예측 경쟁률이라고 보여지고요. 희망 공모가가 25,000원, 30,000원인데 밴드 상단 초과해서 한 17% 정도 초과했나요? 35,000원이면 그 정도 초과한 것 같고, 네, 청약 한도가 온라인 4,000주기 때문에 증거금은 많이 들어올 것 같진 않고, 네, 일단 기본적으로 1일차 청약 건수가 많이 들어왔죠. 11만 4천 건, 예상 균등은 1.17, 네, 최종으로는 0.3주, 0.4주 정도 나오려나요? 네, 그 정도 어바웃으로 증거금은 1일차 4,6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. 뭐 청약 수량이 4,000주밖에 안 되다 보니까는 온라인이 최종적으로 증거금은 그렇게 많이 쌓일 것 같진 않지만 생각보다는 4,600억 1일차면 많이 들어온 거고요. 1일차 지금 경쟁률이 99.24, 최종을 예상을 해보면은 최근에 청약했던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업체가 있었는데, 네, 그때는 좀 적게 들어왔고요. G2파워 때 34만 건 정도 들어왔습니다. 그럼 그때 정도 들어온다고 계산을 뽑아보면은, 네, 그때보다는 덜 들어오겠죠. 2, 3월 달이니까. 네. 일단 균등은 0.39주, 0.4주, 40% 정도 확률로, 네, 한 주 정도 배정이 될 듯 보여지고, 증거금은, 네, 좀 적게 잡았습니다. 5조 2천억. 네, 청약 수량이 온라인이 적기 때문에 최종 증거금은 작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, 네, 그렇게 잡은 거고요. 그리고 일반 경쟁률이 1100이 나올 테고 비례 경쟁이 2200, 네, 비례 한 주는 4천만 원 정도 필요할 듯 합니다. 1억 청약하면은 한 1.2주 반올림에서 546 잘 적용을 받는다 그러면 3주까지도 배정이 될 테고요. 문제는 4,000주밖에 청약이 안 되니까 4,000주 청약하면은 2주를 받을 테고 운이 좋다 그러면 3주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균등해서 한 주를 배정받는다 그러면 그럼 뭐 7만원이나 10만 5천원 정도 배정을 받겠죠. 경쟁률이 너무 올라간다 그러면은, 네, 균등만 해가지고, 네, 확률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수수료는 2,000원에 있고 상장일은 8월 4일 내일 뭐 15시 정도 보고, 네, 균등을 할 건지 비례 4,000주 넣어서 한 주 더 받을 건지, 네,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증거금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, 네, 비례 한 주도 사실 보장이 안 될 수도 있죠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